<laughs> 야, 쿠냥이가 도배한다.
아, 근데 나 왜 채팅창 왜 안 보여?
에?
나 채팅방 안 보이는데?
다시 시작하면 말해.
이미 시작했는데 채팅창이 안 보여. 응.
야, 로비야, 너 진짜 뭐야?
왜?
아니, 니 진짜.
왜 채팅창 안 보이지?
아니, 야, 아, 진짜 누가 쿠냥 러브 료비라 쳤어, 저거.
지금 방송에?
응. 아, 진짜 레전드라니까.
응,
채팅창 레전드야.
한번 볼게.
아니, 야, 아, 진짜 누가 쿠냥 러브 료비라 쳤어, 저거. 뭐, 내 목소리가 왜 두 개냐?
아이, 뭐라고?
아니, 아니, 료비야.
응.
너 왜 내 목소리가 그쪽에서 들리냐, 유튜브에?
응?
야, 내 목소리가 저기 도배된, 아니, 내 목소리가 왜 니한테서 들리냐?
그래? 나 마이크 사서 그렇나?
야, 잠깐만. 나 지금 말 안 했는데? <laughs> 컴퓨터에서 방송 때문에 그런가?
문수야, 나 지금 니 말 잘 들리는데?
야, 잠깐만, 나 나갔다 올게. 또, 널 들리나 말해봐, 카톡으로.
응. 아씨, 또 이러네? 죽. 오케이. 하이.
야, 야, 뭔가 이상한데? 내 목소리가 이 방송에서만 엄청 울려 퍼지는데?
더 이상해졌는데, 지금?
아니, 얘 뭐하냐? 두명 시청 중이잖아.
그래도 잘 들려. 그래도 잘 들려.
응.
아, 너 채팅창 보고 있냐? 너 채팅창 보고 있냐? 저거 뭐냐?
나 저 채팅창 보고 있는데.
얘 레전드네. 아, 아, 왜 내 목소리가 도배돼?
아, 그래?
내, 응. 내 목소리가 도배돼. 아, 왜 이래? 아니, 나 방금 말 안 했는데 계속 도배된다니까.
기흥 루비는 고양이를 좋아하는.
아, 야, 야, 3명 시청 중이라는데?
음.
누군가는 루빈, 이거, 이 채팅창을 보고 있나 본데.
자, 정신을 못 차렸으니까 5분을 드리겠습니다.
야, 잠깐만, 방송, 과라르비아?
여보세요.
왜, 어. 야, 일단, 아이, 빨리, 빨리, 방송 꺼. 내 목소리 들리잖아.
그럼 방송 똑같아.